어? 호두야. 엄마 손 오물오물 맛있어? 어? 엄마 손 이렇게 오물오물 하기로 했어? 어? 신났어? 호두 보세요. 이거 어떻게 하고 있나, 호두. 누워서. 응? <laughs> 호두 어떻게 하고 있나요, 이거? 우리 호두 어떻게 하고 있나요? 얘 지금 이렇게 바로 이게 바로 된 자세인데 이게 이렇게, 어? 우리 호두 뒤집어져서 어떻게 하고 있나요? 엄마 손 찾았어요, 또? 어? 엄마 손 찾아서 또 물으려고요? 응? 아이고, 맛있어? 응? 엄마 손 맛있어? 아이고, 이가 간지러워. 아무것도.
폭포를 가까이 보기 위해서는 관계차를 타고 가야 한다.
아이고, 응, 호두. 마음껏 해, 마음껏 해.
가이드 없이는 절대 이동할 수 없다는 이 숲길은 자연 그 자체다.
<laughs>
최대한.